자, 이 문제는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이거 딱 나오면 너무 쉬운 문제니까 이거 딱 나왔는데 모른다 그러면 안 돼. 봐. 일단 육십오 도 나왔고 여기 X 나왔죠?
네.
네.
근데 봐. 개꿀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개꿀이 뭐랬어?
개꿀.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 이게 지름이잖아. 이게 딱 나오면 개꿀이란 말이야. 왜?
개꿀.
구십 도를 찾을 수 있잖아.
네.
네.
무조건. 그럼 어디를 연결했어? 이렇게 연결하면 구십 도잖아. 맞아 안 맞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쪽도 구십 도면 이쪽도 구십 도란 말이야.
개꿀.
네.
맞죠?
네.
네.
그러면 이게 구십 도인데 여기가 육십오 도라고 나왔지? 그럼
네.
네.
이게 백팔십 도인데 요거 두 개 더하면 구십 도가 돼야 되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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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 몇 도니?
이, 네?
이게 두 개 더하면 구십 도 돼야 하잖아.
네.
이십오 도.
어, 이십오.
요이.
오이.
자, 근데 선생님 봐요. 이십오 도가 나오면 여기를 봐야 돼. 여기 봐요. 이십오 도가 나오는데 이 이십오 도가 무슨 각이야?
이해가기요.
요거!
원주각?
원주각. 그 원주각이 나오면 어디를
아.
내가
찾으랬어? 그 원주각의 호를 찾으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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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호가 어디야? 여기잖아, 이거.
호호호호호.
네.
요건데, 이거 뿔로 하나에 맞으면 여긴데, 그 원주각인데 얘는 또 무슨 각이니?
네.
원주가.
이게?
에?
턱주각.
여기가 원의 어디야? 여기 어디?
원,
중심각이잖아. 중심각 연결됐으니까. 그러면 원주각이 몇 배야, 중심각은?
두 배.
그럼 답이 뭐야?
아,
오십.
오십 도잖아. 끝났잖아. 그만하세요.
엄청 느낌
그러니까 봐봐. 항상 이런 문제라고.
네.
이건 도깨비 뿔인데 이게 봐봐. 선생님 봐. 어떻게 되냐면 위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얘를 옆으로 구십 도 눕힐 수 있고 이거 밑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쪽 옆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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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돌려서 이렇게 약간 틀어질 수도 있고. 그러나 도깨비 뿔같이 생겼잖아. 살짝만 돌리면, 그지?
네.
네.
그러면 도깨비 뿔이 나오면 항상 뭐다? 중심각과 원주각 문제인데 일단 지름이니까 개꿀이니까 구십 도부터 찾는 거 딱 해놓는단 말이야. 그리고 판단하면 된단 말이야. 됐어요?
네.
구십 도 나오니까 아, 원주각과 중심각이고 그걸 이용하다 보면 여기가 문제가 막 바뀐다고. 바뀌어도 그 문제라고.
네.
야, 이거 나와서 틀리면 안 된다.
네.
네.
저는 바로 맞추잖아요.
내가 몇 개 문제겠지. 이건 도깨비 뿔 문제고 그 다음 뭐야? 표창 문제 처음에 나오는데 표창 기억나지?
네.
어, 그거 나중에. 그 다음에 개꿀 지금 하잖아, 몇 개. 야, 개꿀 나와서 틀리면 진짜
뭐야? 아, 개꿀?
맞아, 맞아야 돼요. 묶어서.
우리끼리잖아. 다른 사람 몰라. 선생님하고 한 사람만 개꿀 하면 우리는 알잖아. 다른 애들은 몰라.
맞습니다.
자, 그러면 십칠 번 했으니까 이십일 번 표창 문제네.
이십일 번, 이십일 번. 네. 네. 풀어볼게요.
그래, 이십일 번 한번 풀어봐. 표창 문제.
이것도 그냥 풀어요, 저는.
이거 웃겼지?
풀었어요?
어.
뭐.
진짜 잘했지.
왜 이렇게 잘해? 어, 천재야. 벌써 풀었어.
지니어스.
쌤.
부럽다.
오.
어, 이거 삼 번입니다.
부럽다.